조두레박 신부의 영적일기 하느님께 영광을. 지금은 하느님께로 돌아가셨지만 2002년에 노안성당에서 신자분들을 섬기는 사목을 할 때 53년 동안 성당 종을 치신 할아버지가 계셨습니다. 할아버지는 매일 삼종기도 아침 6시, 낮 12시, 저녁 6시 때에 종을 치시고 또 장례미사가 봉헌될 때도 종을 치셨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사제 부탁으로 미사 30분 전에 종을 치시게 되었습니다. 하루는 할아버지에게 음식 대접을 하면서 할아버지 53년 동안 아프셔도 힘든 몸을 이끌며 종을 치셨는데 이제 지겹지 않으세요? 라고 물었습니다. 할아버지는 아니요, 즐겁습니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왜냐하면 종을 칠 때마다 예수님을 만나는 것 같고 예수님의 말씀을 듣는 것 같았기 때문입니다. 그때 할아버지가 귀가 안 들리셔서 강론 말씀을 알아듣지를 못하는데 종소리는 크니까 잘 들린다 라고 하십니다. 언젠가는 종을 치고 있는데 난 내가 만나고 싶어하는 예수인데 고맙다 라는 예수님의 말씀이 들려왔답니다. 할아버지의 온 마음이 예수님을 향한 온전한 사랑이었던 것입니다. 아멘. 오늘 복음을 보면 예수님께서는 천명, 즉 하늘의 뜻인 영원한 생명은 모든 것을 다 바쳐 하느님을 사랑하다가 하느님을 닮는 것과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하는 것임을 말씀하셨습니다. 내 마음을 다하고 내 목숨을 다하고 내 힘을 다하고 내 정신을 다하여 주 너의 하느님을 사랑하고 내 이웃을 너 자신처럼 사랑해야 한다. 그러자 율법교사가 예수님께 누가 저의 이웃입니까? 라고 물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강도를 만나 초주검이 된 사람의 이야기를 하시면서 사제와 레위인 그리고 사마리아인의 모습을 보여주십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그 율법교사에게 너는 이 세 사람 가운데서 누가 강도를 만나 초주검이 된 사람에게 이웃이 되어 주었다고 생각하느냐? 물으시자 율법교사는 충격을 받아서인지 사마리아인이라고 하지 않고 이렇게 대답합니다.
그에게 자비를 베푼 사람입니다. 다시 말하자면 사제도 레위인도 아닌 사마리아인이 착한 일을 했다는 것이 너무나 창피한 일이었습니다. 그런데 자명한 것은 강도를 만나 초주검이 된 사람의 이웃은 오직 하나의 담만이 있을 뿐입니다. 그에게 자비를 베푼 사람입니다. 그러기에 자비를 베푼 사마리아인은 거룩하고 귀중한 값비싼 사랑으로 영원한 생명을 누릴 자격이 있습니다. 사마리아인은 온전한 사랑을 실천한 사람이었습니다. 하늘은 늘 열려있다. 가서 너도 그렇게 하여라. 아멘. 사랑하는 고우님들, 오늘은 묵주기도의 복되신 동정마리아 기념일입니다. 묵주기도는 쉬울 때보다는 어렵고 힘들 때 하는 것이 더 큰 공로가 되고 큰 사랑이 되어 어려움을 이기고 승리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묵주기도를 통한 성모님의 간구로 하느님께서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성모님과 함께 묵주기도를 하느님께 바치면서 온갖 분한 마음과 졸음, 잡념을 없애려고 마음 안에 더 붙들고 있지 않고 그 순간 감사의 기도로 지나가게 만드는 공로의 은총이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그 공로로 고우님들 마음 안에 하느님의 햇살이 가득한 사랑스러운 은총으로 충만한 영혼이 있음을 느끼십시오. 그러면 오늘 고우님들 마음속에 들려오는 예수님의 음성이 있습니다. 가서 너도 그렇게 하여라. 하늘은 늘 열려있다. 이 말씀은 주님께서 고우님들의 온전한 사랑을 알아주시겠다 라는 약속입니다. 이제 고우님들은 묵주기도를 바치고 나서 이 말씀을 크게 환호하시어 하느님께 영광을 드리기를 바랍니다. 주님이 말씀하신다. 내가 너희에게 새 계명을 준다. 서로 사랑하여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처럼 너희도 서로 사랑하여라. 아멘. 조두레박 사제도 주님께 영광을 드리는 삶으로 몸과 마음이 아픈 고우님들과 아픈 이들을 돌보는 고우님들, 그리고 고우님들의 자녀에게 주님의 치유와 회복의 은총이 임하시기를 기도합니다. 아멘. 영적 일기를 마무리하면서 가서 너도 그렇게 하여라 라는 예수님의 말씀에 순명하며 고우님들은 묵주기도를 바치면서 도움이 필요로 하는 이들을 돕고 나누는 하느님의 계명인 온전한 사랑을 실천함으로써 치유와 회복의 은총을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강복합니다. 아멘.